여성 뇌전증 환자는 결혼과 임신, 출산이 불가능한가요? 여성 뇌전증 환자가 임신하면 약물 때문에 태아에게 기형이 생기거나 출산 중에 발작이 일어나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결혼과 출산을 포기해야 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여성 뇌전증 환우는 건강한 아이를 임신하고 안전하게 출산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항뇌전증 약물 중 일부가 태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나 이는 계획 임신을 통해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 임신 전 주치의와 상의하여 태아에게 가장 안전한 약물로 종류나 용량을 조절하고 엽산을 충분히 복용하는 등의 준비 과정을 거치면 비질환자와 거의 동일하게 건강한 출산을 할 수 있습니다. 뇌전증은 어머니가 되는 길을 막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체계적인 관리와 가족의 지지가 있다면 뇌전증 환우도 충분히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건강한 아이를 키울 수 있습니다.